안녕하세요. 카티아조 티비입니다. 저는 진행을 하는 카티아조입니다. 아, 오늘은 어, 비온 뒤에 막 이렇게 그 꽃들이 다 바닥에 떨어져가지고 너무너무 뭔가 꽃길을 걷는 것처럼, 정말 꽃길을 걷는 것처럼 출근을 했는데요. 어, 여러분들도 요즘 어, 햇볕에서 주는 비타민 D도 흡입하고 또 이렇게 컬러풀한 옷 입고 기분 좋게 어, 가까운 곳이라도 외출할 수 있어서 너무 좋으시죠. 물론 마스크는 써야 하지만 그래도 다른 때보다 어, 그동안 막 이렇게 구비해놓은 원피스, 티셔츠, 뭐 발랄한 옷들 입고 나갈 수 있으니까 기분이 조금 더 업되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주제는 어, 운동화에도 어, 입을 수 있고 여름까지 쭉 입을 수 있는 플리츠 팬츠를 소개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 플리츠 팬츠인데요. 어, 하체가 통통하시거나 아니면 바지 입는 것보다는 스커트 위주로 입으시는 분들도 입을 수 있는 그런 플리츠 팬츠예요. 룩북이나 이런 거 먼저 보신 분들이 아, 이거 스커트 아니야? 이렇게 아셨는데 앞에는 스커트 같고 뒤는 어, 와이드 팬츠처럼 보이는 그런 건데, 제가 가까이 이렇게 보여드리면 제가 머스터드 컬러랑 여기 인디고 블루랑 여기는 프렌치 블루라고 돼 있는데 약간 어, 남보랏빛 나는 그런 블루예요. 요렇게 조화를 했고요. 어, 요게 앞에는 요렇게 고무줄이 없는데 뒤쪽은 이밴드여가지고 뒤에 보면은 이렇게 고무줄, 아, 좀 이따가 제가 셔츠 넣고서 다시 좀 보여드릴 건데, 어쨌든 요게 고무줄이어가지고 이렇게 길이가 지금은 제가 보통 이제 딱 허리까지 오는 걸로 이렇게 치마 바지를 만들 때는 특히 이 미디를 굉장히 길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짠, 난 키가 좀 작아서 작, 짧게 입으실래요? 이런 분들은 약간 이렇게 올려서 하이 웨이스트로도 입으실 수 있고요. 아, 나는 좀 길게 입을게요. 그러면 골반으로 이렇게 좀 내려서 입으시면 길어지고, 요 고무줄 바지의 장점은 이 길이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요게 뒤가 이렇게 보시면 엄청나게 여유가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샤링이 다 잡혀가지고 힙이 이렇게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저는 이, 이 밴드도 너무 꽉 끼지가 않아가지고 아주 특별히 배가 많이 나오신 분 아니고는 일부러 뭐 한 치수씩 늘려서 그렇게 입으실 필요가 없어요. 제가 통통한 육육인 거 아시죠? 근데 제가 지금 사십 입었는데 엄청 이렇게 편안하게 이 맞거든요. 그래서 어, 사사에서 오오인 분들은 삼팔을 입고 육육에서 육육 반 뭐 이런 분들은 꽉 찬 육육까지도 그냥 사공을 입으시고, 그리고 어, 칠칠이, 완전 칠칠이신 분만 사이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세 살, 우리 요즘에 어떤 분들은 이제 뭐 튤 스커트 같은 경우는 안에 뭘 넣고 입고 막 이러려면 이렇게 좀 한 사이즈 좀 높게 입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특별히 나는 이제 허리보다 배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강조되는 게 싫어요, 그러신 분들은 이제 사이즈를 업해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요게 지금 제가 요렇게 이제 머스터드랑 이렇게 입었지만 그냥 나는 깨끗하게 입겠어요 이런 분들은 요렇게 그냥 화이트에다가 그냥 여름 되면 진짜 화-, 반팔 화이트 티셔츠에다가 그냥 딱 이것만 입고 다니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그냥 교복처럼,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아우터를 입었는데 아우터 벗으면 티셔츠랑 입었을 때 그냥 요런, 요런 느낌이거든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약간 티셔츠랑 딱 겉에 내서 입어서 이렇게 했을 때 약간 치마랑 주름 치마랑 귀여운 티셔츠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요게 지금 제가 이렇게 다리 벌려보면 <laughs> 이러, 이렇게 바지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아예 이렇게 딱 여기까지가 다 겹쳐가지고 이렇게 주름이 돼서 그냥 정말 스커트 같은 그런 느낌이고요. 제가 사실 요걸 디자인한 거는 음, 옛날에 이십, 삼십 년대에는 테니스 칠 때도 이렇게 긴 옷을 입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뭔가 테니스룩 복고적인 그런 걸로 티셔츠도 이렇게 제가 어, 소매 약간 길어가지고 반팔 긴 반팔로 이렇게 카라 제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정말 딱 요것만 입고 다녀도 되게 괜찮다. 그러니까 요렇게 화이트 요렇게 입고 다니거나 뭐 이 바지는 핑크를 입거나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셔츠 원피스 있잖아요. 요 셔츠 원피스에 단추 밑에 좀 풀러서 요렇게 코디를 한다거나 아니면 제가 늘 보여드리는 요렇게 요런 원피스들과 코디할 때도 요게 요렇게 화이트에다 꽂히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옐로우에 블루, 그러니까 여기다가도 같이 잘 어울려서 요런 것들을 아우터들로 해서 입으셔도 괜찮고요. 우리 러플 드레스 화이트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냥 화이트 블라우스 요런 것들하고는 다 진짜 코디가 쉬운 그런 팬츠거든요. 제가 조금 있다가 바로 화이트 셔츠 하나 입고 같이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번에는 작년에 우리 기억나시죠? 엄청나게 사랑받은 홍차짠 셔츠 블라우스를 여기 안에 넣어서 입었어요. 요게, 어, 가까이 보시면 이제 허리 부분 요거 잘 보이시죠? 여기까지는 딱 맞게 돼서 여기 맞주름처럼 이렇게 쫙 돼 있고요. 뒤를 돌면 여기 이렇게 고무줄 이밴드가 있어 샤링이 있어서 여기 다 이렇게 여유가 있어서 셔츠를 넣고 입어도, 어, 아무렇지 않고요. 저도 지금 요게 요렇게, 음, 너무 막 꽉 끼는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딱 맞는 정도 돼서 좋습니다. 그리고 요게 제가 저는 사실 여기 막 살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살이 많아서 보통 다른 거 너무 딱 붙거나 막 그러면은 요거를 넣어서 입기 굉장히 민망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보면 여기가 어차피 샤링으로 요렇게 방 떠서 돼 있으니까 요 살이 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셔츠를 이렇게 넣어서 입을 수도 있, 있는 그런 어, 팬츠라서 너무 좋고요. 이게 뭐 어디 가서 앉으나 뭐 이렇게 하나 이게 기계주름으로 다 해서 이게 다시 펴지지 않게 가공을 다 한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편해요. 구김도 없고. 물론 이거를 뭐 지금 요 셔츠를 안으로 안 넣고 아, 난 그래도 빼서 입을 거야 하시는 분들은 또 아까처럼 그냥 이렇게 빼서 그냥 요렇게 입어도 좋죠. 요렇게 입어도 얼마든지 괜찮습니다. 근데 아까처럼 허리를 넣어서 입으면 조금 다리가 길어 보이고요. 요렇게 빼서 입으면 조금 더 편안하게 그렇게 보입니다. 여기다가 뭐 트위드 화이트 자켓도 좋고 뭐 청자켓도 좋고 트렌치코트도 좋고 다 잘 어울립니다. 그러면 요번에는 제가 요 팬츠에 다른 컬러를 입고 나와볼게요. 네, 여러분, 라떼야 이모들한테 인사해. 이모들 안녕. <laughs> 라떼 데리고 제가 아, 이번에는 pink and black 코디. 라떼도 pink and black. 이모들 안녕해 라떼야. 이모들 안녕. 저도 pink and black 코디거든요. <laughs> 그래서 맞춰가지고 라떼 잠깐 보여드리고, 라떼가 가끔 잠들어서 못 나올 때가 있는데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근데 라떼가 미용한 지 오래돼서 거의 얼굴이 이만해졌어요. <laughs> 라떼 크기 실화냐고 그 시원스 동지현님도 인스타 보고 말씀하셨는데 털이 길어서 그렇습니다. 어, 물론 키가 커져서 라떼가 처음 왔을 때보다 한 세 배 정도 되긴 했는데 오 점 오 킬로그램 됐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 정도 크진 않습니다. 라떼야, 그럼 엄마 좀 설명하게 내려가 있어. 잠깐만. 알겠지? 자, 제가 요번에는, 어, 핑크 플리츠 팬츠로 바꿔 입고 나왔거든요. 요게 약간 제가 이름은 빈티지 핑크라고 했는데 요게 약간 톤 다운되고 약간, 어, 그러면서도 파스텔 톤 핑크예요. 그래서 이게 너무 막 공주공주 같은 핑크가 아니고 약간 가라앉은 느낌도 들고, 요 핑크 옷을 입을 때 어, 나는 핑크 입는 게 약간, 어, 쑥스럽고 어색해요. 요럴 때 코디가 저는 항상 black and pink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카티아조에서도 이게 그 카티아조 레이스 문양이 이렇게 블랙 레이스에 바닥에 이렇게 핑크 이런 핑크가 있어서 그게 약간 시그니처 컬러이거든요. 기본. 그래서 지금 저도 이제 이, 이, 이 티샌들 요것도 지금 pink and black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가까이 보시면 요게 안에는 제가 똑같이 그 피케 티셔츠 블랙으로 딱 내서 입었고, 거기다가 요렇게 트위드 자켓 입었고요. 그리고 여기 요 핑크 플리츠 팬츠 같이 입었거든요. 그럼 요랬을 때 여기 블랙이 눌러주면서 또 여기 gold and 블랙으로 트위드니까 딱, 그리고 길이도 제가 안에 티셔츠를, 요 티셔츠가 뒤에는 요렇게 조금 길어요. 요렇게 힙을 길고 앞은 요렇게 딱 A라인이거든요. 그 A라인 티셔츠에 요것도 요렇게 아시겠지만 입체 패턴으로 카티아조는 밑에만 요렇게 오마지는 자켓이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내서 입었을 때도 뭐 살 스트레스 하나도 없고, 이렇게 뭐 샌들에다가 요렇게 입어도 요렇게 하면은 뭐 요즘 하객룩 요런 거 다 가실 수 있고요. 얼마든지 정장처럼 그렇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요 핑크를 이제 이렇게 뭐 강하게 입지 않고 좀 부드럽게 입겠다 요럴 때는 요렇게, 음, 롱 요런 자켓을 밑에 오픈해가지고 롱 자켓에다가 요렇게, 이럴 때는 화이트 티셔츠 입고 그냥 민소매 티셔츠 같은 거 입고 요거 롱 자켓으로 핑크랑 입으셔도 되고요. 그냥 요렇게 전체 누디 핑크 같은 톤으로 요렇게 핑크로 입고 요렇게 자켓 입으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하면 느낌이 요렇게 보세요. 한 요 정도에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하면 느낌이 부드러운 느낌이죠. 요거는 카키에 핑크에 화이트 이렇게 돼 있고, 그래서 누드로 요렇게 하면 같은 톤으로 요렇게 하면 부드럽고 약간 우아한 느낌. 저처럼 이렇게 블랙에다가 핑크하면 조금 더 시크한 느낌. 요렇게 느낌이 굉장히 달라요. 요건 전체 파스텔 톤 느낌, 요거는 좀 강한 느낌. 그러면 제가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좀 밝게, 위에를 더 밝게 입었을 때 이 플리츠 팬츠가 어떤 느낌인지 제가 입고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요번에는 화이트에다가 핑크로 크게 이렇게 꼭 그림 그리듯이, 어, 플라워 페-, 프린트가 있는 린넨 블라우스를 입었어요. 요거는 자켓처럼 오픈해가지고 원피스 같은 데나 뭐 나시티 입고 민소매티 입고 이렇게 걸칠 수 있는 그런 대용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린넨 자켓인데, 그거랑 핑크를 입으면 아까 블랙으로 위에를 어둡게 하는 거랑 위에 밝게 하는 거랑 또 느낌이 다르죠. 가까이서 보여드리면은 요게 요렇게, 어, 여기 보면은 꽃이 있고, 어떻게 보면은 요거보다는 조금 더, 어, 뭔가 코랄빛 되게 밝은 핑크 꽃무늬이긴 한데요. 화이트 블라우스고 여기 블라우스가 이렇게 다 턱이 잡혀서 허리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거든요. 길이가 딱 내서 입기 좋고. 그래서 요거 이렇게 딱 들어간 요런 블라우스에다가 요렇게 플리츠 팬츠를 입으면은 진짜 요거야말로 뭐 하객룩도 좋고, 또 여름에도 긴팔을 잘 입으시는 분들한테 좋죠. 왜냐면 린넨은 아시겠지만 몸에 막 이렇게 달라붙거나 이러지 않고 조금 이렇게 딱 모양을 갖추어지게 되거든요, 여기에. 그리고 시원하고, 그리고 앞에도 딱 적당하게 파였고, 그래서 요거는 뭔가 조금, 어, 그냥 허-, 흐들흐들한 블라우스가 아니라 조금 갖춰 입은 아우터 같은 그런 느낌으로, 어, 같이 코디해서 입은 거예요. 그래서 요, 그리고 요런 린넨을 입을 때는 요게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지, 이걸 너무 딱 맞는 사이즈를 입으시면은 이게 좀 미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 생각에, 어, 약간 칠십칠 반까지는 안 되시고 음, 육십육 입으시면 좀 더 여유가 있으시고 저처럼 꽉 찬 육십육이 딱 좋게 맞고, 그 다음에 칠십칠 초반? 칠십칠, 육십육 반에서 칠십칠 사이이신 분 요렇게까지는 맞으실 것 같아요. 저 사십 입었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팔이나 이런 암홀은 굉장히 여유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 주변, 그러니까 저는 여기가 좀 두꺼운 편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요, 요거가 저한테 여유있게 맞으니까 요 셔츠는 아직 제가 방송으로는 안 보여드렸잖아요. 다음에 제가 아더 컬러랑 같이 보여드릴 건데 참고하세요. 그리고 다, 당연히 밑에는 똑같이 사십 사이즈 입었고요. 제가 이번에 마지막으로 음, 아시죠? 머스터드 컬러가 하나 더 있는 거, 그러니까 earthy brown이라고 하는 그 컬러 아래 위에 똑같은 소재로 된 거 입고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이번에는 아래 위에 같은 소재 같은 컬러로 earthy brown으로 주름 팬츠를 입었거든요. 요거는 아까 그 입었던 두 가지 소재랑 아예 소재가 틀려요. 아까는, 어, 여름용 약간 수트 원단 같은 그런 건데 폴리에스테르로 여름으로 가공을 해서 가슬가슬하고 구김이 없고 요런 거고, 요거는 고밀도 면 백 퍼센트 소재예요. 그래서 요거 볼륨 자켓이랑 같은, 같은 소재여서 굉장히 이것도 여름용으로 가볍고, 그리고 주름도 똑같이 되어 있고 요렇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같이 입었을 때는 뭔가 조금 더 귀엽고, 그리고 또 같이 입으니까 키도 좀 커 보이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 볼륨 자켓 같은 경우는 어, 매니아들이 많을 정도로 요거는 진짜 스트레스 일도 없고, 자켓 하나가 엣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로 한 벌로 입었을 때 다른 어떤 뭐 정장이나 요런 거 입은 거하고 다르게 가벼우면서 또 되게 좀 스타일리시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지금은 이제 이렇게 방송을 찍고 하니까 키가 너무 작아 보이는 것도 있고, 또 이제 뭐 하객룩이나 이런 거 갈 때 아니면 출근할 때 약간 수트처럼 구두를 같이 펌프스를 신었는데, 여기다가는 사실 그냥 하얀 운동화 요런 거 캐주얼한 운동화 아니면 그냥 아까 제가 처음에 오프닝 할 때 한 것처럼 옥스포드와 요런 거 신고 신으면은 굉장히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 볼륨 자켓은 나중에 또 다시 보여드릴 텐데, 다음에 보여드릴 텐데, 요렇게 요럴 때는 저는 요거 이렇게 물론 다 잠그고도 입을 수 있지만 이렇게 단추 몇 개 풀러서 약간 시크하게 요렇게 입어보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오늘은 주름 팬츠 이렇게 세 가지 여기까지 보여드렸어요. 네, 오늘은 제가, 어, 여름까지 쿨하게 입을 수 있는 주름 팬츠를 보여드렸어요. 세 가지 컬러를. 어, 이렇게 마지막에 입은 이렇게 earthy brown도 요 핑크 화이트하고도 같이 어울린다는 거 제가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어, 클로징을 입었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점점점 봄에서 또 여름으로 넘어가고 할 텐데 길게 입으실 수 있는 옷들도 많이 찾고, 또 캐-, 체형 커버 이럴 때 에스에스, 아, 이럴 때 평상시 같으면 코로나만 아니면 막 운동해서 다이어트 할 텐데 어 이제 겨울까지 살이 좀 찌신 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체형 커버할 옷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제가 매회 매회 그, 어, 체형 커버하는 아이템들을 소개하고 할 팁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살 빠진 줄 알고 저 살 뺀 그 노하우 좀 알려달라고 댓글 남겨주신 분이 있는데요. 죄송해요. 저 안 빠졌어요. <laughs> 안 빠졌는데 저의 노하우는 뻔뻔함 자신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좀 여러분들이 눈치채셨을 텐데 제가 이 머리 이 처피뱅으로 잘랐거든요. 이것도 자신감입니다. 원래 얼굴이 동그래서 처피뱅 하면 더 동그래 보이는데 그냥 기분 전환 봄 됐는데 뭔가 상콤하게 하려고 앞머리 뚝 잘라버렸어요. 어쨌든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 가지 시도해 보시면은 좀 더 좀 여러 가지를 좀 더 날씬해 보일 수 있게 좀 기분 좋게 내가 행복하면 되죠 뭐. 남들한테 막 흉하지만 않으면 되잖아요. 그리고 내가 행복해서 웃으면 남들이 보기에도 그렇게 살 빠져 보이고 예뻐 보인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 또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도 카티아조티비와 함께 하신 분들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한 분들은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